간접 의문문 공부하겠습니다. 자, 간접 의문문. 자, 먼저 퀴즈, 간단한 퀴즈 한번 풀어볼까요? 간접 의문문과 직접 의문문에 대한 팝 퀴즈. 자, 이름이 뭐예요? 자, 직접 의문문일까? 간접 의문문일까? 이름이 뭡니까? 자, 직접. 그렇지. 직접 의문문이지. 난 너의 이름이 무엇인지 몰라. 이거는 간접. 간접 의문문. 너 어디 사니? 그렇지. 직접 의문문. 넌 그가 어디 살고 있는지 알아? 이거는 간접 의문문. 밥 먹었어? 직접 의문문. 난 네가 밥을 먹었는지 궁금해. 자, 이거는 간접 의문문. 너 여자친구 있어? 직접 의문문. 네 여자친구가 어떤지 나에게 말해줄 수 있어? 이거는 간접 의문문. 자, 직접 의문문과 간접 의문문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이 팝 퀴즈를 통해서 보면은 대략 아, 이런 것이 직접 의문문이고 이런 것이 간접 의문문이구나 알 수 있을 겁니다. 대략. 자, 자세한 내용은 다음. 자, 의문문이라는 게 뭐야? 의문문? 한마디로 물어보는 거야. 물어보는 거지. 의문문. 물어보는 거야. 자, 너의 이름이 뭐니? What's your name? 어디 살아? Where do you live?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은 자, 간접 의문문. 자, 의문문 앞에 추가된 말이 뭐예요? 추가된 말이 간접이라는 말이 추가됐어요. 간접. 간접의 반대말은 뭐야? 직접. 간접의 반대말은 직접. 자, 직접 의문문. 지금 방금 선생님이 사용했던 이 의문문이 다 직접 의문문이야. 너 어디 살아? Where do you live? 이름이 뭐야? What's your name? 다 직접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의문문은 크게 두 가지. 직접 의문문과 간접 의문문이 있어. 간접 의문문. 자, 직접 의문문은 말 그대로 물어보는 거야. 직접. 밥 먹었어? 너 여자친구 있니? 어디 살아? 이렇게. 그럼 간접 의문문은 뭐야? 자, 간접 의문문은 우리가 앞에 팝 퀴즈에서 봤듯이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되는 거야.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된다는 말은 자, 거기에서 주어 역할, 보어 역할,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말인데, 자, 이때는 평서문의 어순을 사용합니다. 자, 예를 통해서 봅시다. 자, 그녀의 생일이 언제야? 그거는 뭐라고 얘기하지? 그녀의 생일이 언제야? 자, 직접 의문문. 이거 직접 의문문이지. 그녀의 생일이 언제야? 한번 직접 써봅시다. When is her birthday?
자, 직접 의문문이란 말이야. When is your birthday? 그런데 간접 의문문은 특징이 뭐야? 앞에 자, 의문사로 시작되는 이런 의문문 앞에 이렇게 다른 문장이 끼어 들어온단 말이야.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의문문이 이렇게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되면은 어순의 변화가 생겨. 자, 어떻게 변화가 생기냐 봐. Do you know? 다른 문장에 끼어들어왔어? 자, 그럼 어떻게 바뀌어? 자, 의문사 when 그대로 써주고 어순이 어떻게 바뀐다 그랬어? 주어 동사가 된다 그랬지. 자, is는 동사잖아. Her birthday가 뭐야? 주어란 말이야. 그럼 얘가 먼저 온다는 얘기야. Her birthday is 이렇게 바뀌는 거야. Do you know when her birthday is? 너는 그녀의 생일이 언제인지 아니? 자, 이게 바로 간접 의문문입니다. 간접 의문과 직접 의문문의 그 차이를 자, 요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간접 의문문의 어순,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Do you know when is her birthday? 이렇게 쓰면 틀리지. 자, 의문사, 동사, 의문사, 동사, 주어. 자, 이게 직접 의문문이야. 그런데 이 의문문인데 앞에 다른 문장이 껴들어왔잖아? 다른 문장이 껴들어오게 되면은 동사 주어의 어순이 아니라 어떻게 바뀌어야 돼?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야. 평서문의 어순으로. 그래서 do you know when her birthday is? 그녀의 생일이 언젠지 너는 알고 있니? 자, 이렇게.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은 직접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I don't know 라는 문장이 있고 What will they do next weekend? 자, 나는 몰라. I don't know. 난 몰라. What will they do next weekend? 그들이 다음 주 주말에 무엇을 할 거야? 자, 저녁 직접 의문문이지. 의문사, 동사, 주어. 자, 이건 본동사. 자, 의문사, 동사, 주어인 직접 의문문이야. 자, 이렇게 이런 의문문 앞에 다른 문장이 끼어 들어온 거야. 다른 문장 뭐 한번 써봅시다. I don't know. 이렇게 다른 문장이 끼어 들어오게 되면은 어순이 어떻게 바뀐다 그랬지? 어순이 의문사, 동사, 주어가 어떻게 바뀌는 거야? 자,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바뀌는 거야. 자, 의문사 what, 주어는 뭐야? They. 그 다음에 동사는 will. 자, 이때는 본동사 같이 써줘야지. Do. 이렇게. What they will do next weekend.
자, 이렇게 바뀝니다. 간접 의문의 어순이야. 자, 다음 문장 하나 더 만들어 봅시다. I have no idea. 나 몰라. 그 말이지. What does this word mean? 자, 이 단어가 무슨 뜻이에요? 이 말이야. 자, 그러면 나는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몰라. 자, 다른 문장에 껴들어왔어. 앞에. 난 몰라. I have no idea. 자, 그러면은 다른 문장에 껴들어오게 되면은 의문사, 동사, 주어의 어순이 어떻게 바뀌는 거야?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바뀌는 거지. 그렇지? 자, 그러면은 자, I have no idea. 의문사 뭐야? What. 자, 의문사. 주어는 뭡니까? This word. 그 다음, 동사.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이 뭐야? 동사. Does? Does를 씁니까? 이게 does? Does 쓰면 안 되지. Does는 여기서는 뜻이 없는, 자, 조동사란 말이야. 의문문을 만들어주기 위한 조동사일 뿐이야. 여기서는 뜻이 없는 조동사. 자, 이 자리에서는 동사를 mean을 써줘야지. 자, 그런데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 자, 현재라는 걸 표시하는 거지. 3인칭 단수 현재니까 mean에 s가 이렇게 붙어야 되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I have no idea what this word means. 자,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나는 모르겠다. 그 말이야. 아시겠죠? 자, 계속 예문 봅시다. 자, 그러면 이 경우를 한번 봅시다. Do you remember? 너 기억나니? 자, 다른 문장에 껴들어왔어. Do you remember? 자, 이렇게 다른 문장에 껴들어오게 되면은 의문사 주어 동사가 어떻게 바뀐다 그랬지? 의문사 동사 주어가 어떻게 바뀐다 그랬지? 의문사 주어 동사로 바뀐다고 했잖아. 그렇지? 그 의문사 what. 자, what is in the box? 자, 이건 뭐야? 상자 안에 뭐가 있어? 이 말이지. 자, 의문사. 그럼 주어는 어디 있어? 주어. 자, 이 경우는 의문사가 주어 역할까지 같이 하는 거야. 의문사가 주어 역할까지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what is in the box 이렇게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Do you remember what is in the box? 상자 안에 뭐가 있는지 기억나니? 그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의문사가 주어 역할까지 하는 거야. 그래서 의문사이자 주어 역할까지 해서 what is in the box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자, 하나 더 조심해야 될 것이 간접 의문문을 이끄는 주절에 이런 동사가 왔어. Think, 생각하다. Suppose, 상상하다. Guess, 추측하다. Believe, 믿다. Imagine, 상상하다. 전부 다 think류의 동사야. 이렇게 think류의 동사가 의문문을 이끄는 주절에 이런 think류의 동사가 오면은 간접 의문문에 쓰인 의문사를 이동을 시켜야 돼. 어디로 이동시킬까? 어디로? 문장 맨 앞으로 이동시킵니다. 자, 예문. Do you think? 자, 다른 문장으로 들어왔네. 다른 문장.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되는 거지. 의문문이. 그러면 우리가 배운 대로 하자면 Do you think who he is? 이렇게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런데 자, 주절에 뭐가 있어? Think류의 동사가 있으면은 Do you think who, 자, 그대로 써봅시다. 그냥 Do you think who 배운 대로 하자면은 he is 이거야. 근데 주절에 이렇게 think류의 동사가 오면은 의문사는 여기다 두면 안 되고 어디로 이동시킨다고? 문장 맨 앞으로 이동을 시켜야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문장 맨 앞으로 오면은 who do you think he is 이렇게 되는 거야. 너는 그가 누구라고 생각하니? 이해하시겠죠? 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think, suppose, guess, believe, imagine 이런 think류의 동사가 있을 때는 간접 의문문의 의문사를 문장 맨 앞으로 이동시킨다는 거. 자, 이번에는 지금까지 우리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을 공부했어. 자, 이번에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을 어떻게 만들어주냐 이 말이야. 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두 문장을 합치면서 자, if나 whether 주어 동사의 어순을 써주기만 하면 돼. If나 whether만 넣어주면 되는 거야. 이때 if나 whether는 뭐뭐인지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뭐뭐인지. 자, 뭐뭐인지 아닌지에는 자, 여기까지 자, 쓸 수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 그 상식이 어느 정도 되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 or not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If or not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if하고 or not이 떨어졌어. 이거는 돼, 안 돼? 됩니다. 자, whether도 or not하고 whether하고 떨어졌어. 이것도 됩니다. 자, 뭐뭐인지 아닌지 하면은 자, whether or not 붙어있는 whether or not, 그 다음에 떨어져 있는 if or not 또는 whether or not 이런 식으로 써주면 돼. 그러면은 뭐뭐인지로 해석이 돼. 인지 아닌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다시 정리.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의문사가 없는 거는 if나 whether를 써주면 된다는 거.
자, 의문사가 없는 경우. Tell me, 나에게 말해주세요. Did he like Jane? 그가 제인을 좋아했어? 자, 이 문장을 보면은 의문사가 있어요, 없어요? 의문사가 없습니다. 의문사가 없는 경우는 뭐 써준다 그랬지? If나 whether를 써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써주면 돼? 그가 제인을 좋아했는지 나에게 말해줘. 자, 좋아했는지 나에게 말해줘. Tell me if나 뭐 쓰라 그랬지 아까? 자, if나 whether 주어 동사 형태로 쓰라 그랬지? 자, if 또는 whether. 그 다음에 주어가 뭐야? He. 동사는? 자, 지금 시제가 과거야. Did he like? 과거니까 liked Jane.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tell me if he liked Jane. Tell me whether he liked Jane. 자, 해석은 if나 whether의 해석은 어떻게 한다 그랬지? 뭐뭐 인지로 해석해라고 그랬으니까 그가 제인을 좋아했는지 나에게 말해주세요. 이 말이야. 이해됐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간접 의문문 만들기. 우리가 지금까지 의문사가 있는 경우, 의문사가 없는 경우, 그 다음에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 주절에 think류의 동사가 있는 경우, 이 네 가지 공부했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